자, 오늘 쓸 파티는 킹 파티입니다. 이름에 왕이나 킹이 들어가는 포켓몬들이에요. 니드킹, 킹드라, 염무왕, 거북왕, 나무킹, 하나는 까먹었네. 아무튼 이름에 킹이나 왕이 들어가는 포켓몬 파티, 왕 파티입니다. 선출 딱 들어간대. 아! 설마! 어, 휴. 가끔 이제 기가이어스, 모래 뿌리는 기가이어스 있는데, 어, 다행히 모래 뿌리기는 아니었습니다. 옹골참을 버팁니다. 그러나 화상을 생각을 못했네요. 어때? 저놈의 스텔스락 씨. 오늘 스텔스, 스텔스락 몇 번째 보는 거냐? 뭐 그래도 기가이어스 잡았기 때문에 개이득이죠. 자, 일단은 왕파티 선봉은 왕구리입니다. 구리구리 왕구리. 그리고 닥트리오. 닥트리오 귀여워. 귀여워. 헐. 야! 얼어붙어라. 깨비. 야, 땅가르기가 맞겠냐 나한테? 무슨 땅가르기를 쓰고 있어. 그렇지. 야, 형이 일격기를 안 맞기로 소문이 난 사람인데 그 일격기를 쓰고 있어. 아하, 로주라라. 냉동빔 간파 축하합니다. 좋았어. 난 이제 상대를 좀 잔인하게 잡도록 하겠습니다. 오지마! 아, 당했다. 괜찮아. 자, 상대를 좀 잔인하게 잡도록 하겠습니다. 뭐라고요? 지금 이 자리에 한 팩, 한 포켓몬이 일격기를 세 번 맞은 사람이 있다고요? 그런 사람 없어요. 세상에 그런 사람이 어딨어요. 이거 버팁니다. 그렇지. 멸망의 노래. 키키키키키키키. 이제 세 턴만 버티면 이긴단 소리예요. 후후후후후. 캐로 캐로 캐로. 나무킹으로 교체간다.
앙. 어? 잠깐만. 어? 어? 잠시만요. 어, 다행이다, 다행이다, 씨. 휴. 아이씨, 앉아, 앉아. 야야, 이겼어, 이겼어. 응. 그냥 죽었으면은 이거 진짜 큰일 날 뻔했는데. 아이, 안 지지. 이걸 어떻게 지냐, 얘들아. 이걸 어떻게 져. 킹드란데. 킹파티 최강의 딜러 킹드랍니다. 근데 기분 탓인가? 왜 자꾸 하이드로 펌프가 빗나갈 것 같지? 여러분들 지금 느낌 저만 쎄해요? 야, 이 게임이 이렇게 되냐, 이씨. 야, 이제 이거 지잖아? 아, 그냥 방종할게요, 그냥. 진짜 저는 방송을 할 가치가 없어요. <laughs> 이거 지잖아? 사람이 아니야. 와, 그래도 방종은 지켰다잉. 방종 할 뻔했는데, 어우, 큰일 날 뻔했다. 공명의 함정에 당할 뻔했다. 공명님 수고하셨습니다.